안녕하세요. 여리TV입니다. 신재생발전설비기능사 기출문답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 번 반복 청취하시면 귀가 열릴 것입니다. 다결정 실리콘 태양전지의 제조 공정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 번 디귿 리을 니은 기역 미음, 이 번 디귿 니은 리을 기역 미음, 삼 번 니은 디귿 기역 리을 미음, 사 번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미음. 정답 이 번. 최대 출력이 백이 와트이고 동작전압이 삼십사 볼트인 태양전지 모듈을 사용하여 필요 용량이 삼 킬로와트이고 필요 전압이 이백 볼트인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한 모듈 수는 몇 개가 필요한가? 일 번 이십오, 이 번 삼십삼 번 삼십오, 사 번 사십. 정답 이 번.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오 개에 설치됨에 따라 낙뢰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. 다음 중 틀린 것은 일 번 직격뢰에 대한 대책으로는 피뢰침을 설치해야 한다. 이 번 유도뢰는 정전유도에 의한 것과 전자유도에 의한 것. 삼 번 여름뢰는 하강기류가 발생하기 쉬운 곳에서 발생하기 쉽다. 사 번 겨울뢰는 겨울의 기온이 급변할 때 발생하기 쉽다. 정답 삼 번. 태양전지 모듈의 곡선 인자 충진율 에프에프가 높은 순으로 배열된 것은 일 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, 이 번 리을 디귿 니은 기역, 삼 번 기역 리을 니은 디귿, 사 번 리을 기역 니은 디귿. 정답 사 번. 태양광 발전 시스템 인버터 시스템 중 고전압 방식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전류가 크기 때문에 굵은 케이블을 사용한다. 이 번 인버터 고장 시 발전량 손실이 매우 크다. 삼 번 스트링이 길어 음영 손실이 높다. 사 번 전압 강하가 줄어든다. 정답 일 번. 태양광 모듈의 크기가 가로 영 점 오삼 미터, 세로 일 점 일구 미터이며 최대 출력 팔십 와트인 모듈의 에너지 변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? 단 표준시험 조건일 때이다. 일 번 십오 점 육팔, 이 번 십사 점 이오, 삼 번 십삼 점 육오, 사 번 십이 점 육팔. 정답 사 번. 인버터 단독 운전 방지 기능 중 단독 운전 시 주파수를 검출하는 방식이 아닌 것은 일 번 부하 변동 방식, 이 번 주파수 시프트 방식, 삼 번 유효 전력 변동 방식, 사 번 무효 전력 변동 방식. 정답 일 번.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 적용하는 피뢰 방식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돌진 방식, 이 번 수평 도체 방식, 삼 번 케이지 방식, 사 번 등전 리본딩 방식. 정답 사 번. 태양전지 모듈에 입사된 빛 에너지가 변환되어 발생하는 전기적 출력의 특성을 전류 마이너스 전압 특성이라고 한다. 이에 표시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단락전류, 이 번 개방전압, 삼 번 최대출력 동작전류, 사 번 최소출력 동작전압. 정답 사 번. 다음은 태양열 발전 시스템의 발전 원리를 나타낸 것이다. 안의 공정으로 올바른 것은 일 번 열전달 니은 증기 발생 디귿 축열, 이 번 기역 열전달 니은 축열 디귿 증기 발생, 삼 번 기역 축열 니은 열전달 디귿 증기 발생, 사 번 기역 증기 발생 니은 열전달 디귿 축열. 정답 삼 번. 축전지 과충전 시 발생하는 현상이 아닌 것은 일 번 축전지의 부식, 이 번 가스 발생, 삼 번 전해액 감소, 사 번 침전물 발생. 정답 사 번.
인버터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일 번 유효 및 무효전력 조정 기능, 이 번 유도례 전류 파형 감쇄 기능, 삼 번 전압 및 주파수 조정 기능, 사 번 최대 출력 추송 제어 기능. 정답 이 번. 다음에서 설명하는 태양전지의 종류는 일 번 유기박막 태양전지, 이 번 구형 실리콘 태양전지, 삼 번 갈륨 비소계 태양전지, 사 번 염료 감응형 태양전지. 정답 사 번. 신재생에너지 설비와 관계가 없는 것은 일 번 태양에너지 설비, 이 번 원자력 발전 설비, 삼 번 바이오에너지 설비, 사 번 폐기물 에너지 설비. 정답 이 번. 지붕 설치형 방식 중 평지붕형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아스팔트 방수, 시트 방수 등의 방수층 위에 철골 가대를 설치하고 모듈을 설치한다. 이 번 주로 공공기관이나 학교 등의 옥상에 설치하는 사례가 많다. 삼 번 설치 공법으로서 각 모듈 제조회사의 표준 사양으로 되어 있다. 사 번 태양전지 모듈 자체가 지붕재로서의 기능을 보유하고 있는 타입이다. 정답 사 번. 독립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축전지의 용량을 정할 때 고려해야 될 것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부하의 크기, 이 번 킬로와트아워당 가격, 삼 번 발전이 불가능한 연속 일수, 사 번 최대 일사량 기준 일조 시간수. 정답 이 번. 슈퍼스트레이트형 태양전지 모듈을 구성하고 있는 구조 요소가 아닌 것은 일 번 피뢰소자, 이 번 프레임, 삼 번 프론트 커버, 사 번 내부 연결 전극. 정답 일 번. 태양전지 모듈 뒤편 명판에 기재되지 않는 사항은 일 번 공칭 최대 출력, 이 번 에너지 변환 효율, 삼 번 공칭 최대 출력 동작전압, 사 번 제조년월일 및 제조번호. 정답 이 번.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접속함 내에 설치되지 않는 것은 일 번 직류 출력 개폐기, 이 번 피뢰소자, 삼 번 축전지, 사 번 단자대. 정답 삼 번. 주택용 독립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주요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일 번 배전 시스템, 이 번 축전지, 삼 번 태양전지 모듈, 사 번 충방전 제어기. 정답 일 번. 태양전지 모듈의 배선 작업 완료 후 시행하는 검사 항목이 아닌 것은 일 번 일사량 측정, 이 번 비접지 확인, 삼 번 단락 전류 측정, 사 번 전압극성 확인. 정답 일 번. 태양전지 모듈 설치 시 감전방지 대책에서 틀린 것은 일 번 저압절연 장갑을 착용한다. 이 번 절연 처리된 공구를 사용한다. 삼 번 강우 시에는 태양광이 없기 때문에 작업을 해도 괜찮다. 사 번 작업 전 태양전지 모듈의 표면에 차광 시트를 붙여 태양광을 차폐한다. 정답 삼 번. 인버터를 설치하기 위한 적합한 장소가 아닌 것은 일 번 통풍이 잘 되는 장소, 이 번 보수, 점검이 쉬운 장소, 삼 번 결로에 우려가 없는 장소, 사 번 분진이 많고 냉각이 용이한 장소. 정답 사 번. 케이블 트레이 시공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일 번 방열 특성이 좋다, 이 번 허용 전류가 크다, 삼 번 장내부하 증설 시 대응력이 좋다, 사 번 재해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다. 정답 사 번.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옥외 배선용으로 사용되는 전선은 일 번 유티피 케이블, 이 번 에스티피 케이블, 삼 번 유브이 케이블, 사 번 에프씨브이브이 에스비 케이블. 정답 삼 번. 강우 시 태양전지 모듈 표면으로 흙탕물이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 이상의 높이에 설치하는가? 일 번 영 점 사, 이 번 영 점 육, 삼 번 영 점 팔, 사 번 일 점 영. 정답 이 번.
부하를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태양전지가 발전할 때 단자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일 번 개방전압, 이 번 단락전압, 삼 번 정격전압, 사 번 부하전압. 정답 일 번. 태양전지 가대의 녹방지를 위하여 비교적 저렴하고 장기적 사용이 가능한 방법은 일 번 불소계 도장, 이 번 용융화 연도금, 삼 번 에폭시계 도장, 사 번 폴리우레탄계 도장. 정답 이 번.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접속함 설치 시공 시 확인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일 번 설치 장소가 설계 도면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한다. 이 번 설계의 적정성과 제조사가 건전한 회사인지를 확인한다. 삼 번 유지관리의 편리성을 고려한 설치 방법인지를 확인한다. 사 번 접속함의 사양과 실제 설치한 접속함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한다. 정답 이 번. 태양전지 어레이 육안점검 항목이 아닌 것은 일 번 파손 유무, 이 번 개방전압, 삼 번 부식 및 녹이 없을 것, 사 번 볼트 및 너트의 풀림이 없을 것. 정답 이 번. 태양전지 회로의 절연저항은 기온과 습도의 영향을 받는다. 절연저항계 이외에 필요한 계기가 아닌 것은 일 번 온도계, 이 번 습도계, 삼 번 항온항습기, 사 번 단락용개 폐기. 정답 삼 번. 정기점검에서 접속함의 절연저항 측정 시 출력 단자와 접지간의 절연저항은 단 측정 전압은 직류 오백 볼트이다. 일 번 십 옴 이상, 이 번 백 옴 이상, 삼 번 영 점 이 메가옴 이상, 사 번 일 메가옴 이상. 정답 사 번. 중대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의 절연 성능 시험 항목이 아닌 것은 일 번 내전압 시험, 이 번 절연저항 시험, 삼 번 단락전류 시험, 사 번 감전보호 시험. 정답 삼 번. 인버터의 육안점검 항목이 아닌 것은 일 번 통풍 확인, 이 번 축전지 변색, 삼 번 외부 배선의 손상, 사 번 외함의 부식 및 파손. 정답 이 번. 처음엔 어렵고 힘드시겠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시다 보면 익숙해지고 귀에 들어오실 겁니다. 신재생기능사 필기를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.